방탄소년단이 돌아온다. 블랙핑크가 돌아왔다. 이 두 문장만으로도 직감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이 K팝 연대기에서 중요한 해가 되리라는 것을 말입니다. 적어도 규모의 경제로 보면 그렇습니다. 지난 오 일 경기도 고양에서 월드투어 데드라인을 시작한 블랙핑크는 파죽지세입니다. 미국 잉글우드 소파이 스타디움에서는 연인원 십만 명을 모았습니다. 투어는 캐나다 토론토를 거쳐 뉴욕으로 이어집니다. 팔월에는 스타드 드 프랑스, 웸블리 스타디움을 포함한 유럽 투어가 있고 연말 동남아를 지나 내년 일월엔 일본 도쿄돔에서 공연할 예정입니다. 신곡 뛰어는 스포티파이 위클리 톱 송 글로벌 차트 정상, 빌보드 싱글 차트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멤버 전원 제대만으로도 주요 외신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위버스 입점 연예인 최초로 커뮤니티 가입자 삼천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웬만한 국가 인구보다 많은 숫자입니다. 이들이 내년 봄 새 앨범까지 내면 또 어떤 새 기록을 만들어갈지 벌써 궁금해집니다. K-팝은 천구백구십육 년 에이치오티의 데뷔와 함께 시작됐습니다. K-팝은 넓게 보면 한국의 모든 대중음악으로 볼 수도 있지만 대체로 아이돌 댄스 음악을 가리킵니다. 내년은 K-팝 삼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K-팝은 적잖이 흘러온 물길 가운데 봉곳하게 굽이쳤던 하이라이트가 몇 차례 있었습니다. 첫째는 이천 년 에이치오티의 중국 베이징 콘서트에 현지 청소년들이 몰린 기현상입니다. 이를 현지 언론이 한류라는 헤드라인에 실어 타전하면서 한국 문화 신드롬이 구체화됐습니다. 둘째는 이천십일 년 에스엠타운의 프랑스 파리 콘서트로 당시 티켓을 못 구한 수많은 현지 청소년들이 샹젤리제 거리와 루브르 박물관 앞에서 한국 아이돌의 춤을 추며 플래시몹을 벌인 것이 국내 언론에도 일제히 대서특필됐었죠. 두 사건 이후 K-팝은 독특한 서브컬처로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초고속 이동통신과 소셜 네트워크의 발달이 강력한 촉매제가 돼주었습니다. 안무, 비주얼, 팬서비스 면에서 가히 초인적인 K-팝 특유의 콘텐츠적 성격은 스마트폰 화면으로 전파되기에 딱 좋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는 이 드라마틱한 여정의 절정을 찍었습니다. 아시아 가수로는 오십칠 년 만에 미국 빌보드 싱글 차트 정상에 오른 것이죠. K-팝 역사에 또 하나의 이정표가 찍힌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K-팝 업계 일각에서는 오 세대를 논하고 있습니다. 빅뱅과 소녀시대의 이 세대, 방탄소년단과 엑소의 삼 세대를 지나 뉴진스와 아이브의 사 세대까지 온 K-팝이 또 한 번 세포 분열을 할 시기가 왔다는 얘기죠. 그러나 차세대를 논하기 전에 생각지도 못했던 복병이 등장했습니다. 이름부터 낯설고 묘한 케이팝 데몬 헌터스입니다. 유월 말 넷플릭스에 공개된 이 애니메이션의 열풍이 식을 줄 모릅니다. 대표 수록곡 Golden은 빌보드 싱글 차트 이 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이는 블랙핑크도 못 이룬 기록입니다. 백 위 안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수록곡 일곱 개가 포진해 있고 로제의 아파트와 블랙핑크의 뛰어까지 함께 눈에 들어옵니다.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그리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 마치 청룡, 주작, 현무가 위용을 드러내듯 이어지는 열기는 케이팝의 다음 세대에 아우토반 같은 탄탄대로가 열리는 듯한 착각마저 줍니다. 제목부터 화제성까지 케이팝의 청신회 날개를 달아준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한국의 전통과 현대 문화를 소재로 화려한 비주얼을 펼쳐내며 숏폼 콘텐츠나 뮤직비디오처럼 빠른 편집과 전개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우리에게 작은 경각심을 던집니다. 케이팝 산업에 시사하는 바가 달콤하지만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케이팝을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밖에서는 케이팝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유추할 수 있는 가늠자가 바로 이 작품입니다. 케데헌이 집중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주인공, 둘째는 비주얼입니다. 일월호봉도, 당산나무, 북촌 한옥마을, 소파에 기대 바닥에 앉기, 냅킨 놓고 수저 깔기 등의 깨알 디테일은 시각적 요소에 한정됩니다. 청각적 전통 문화인 국악에 대한 이해나 조명은 왜곡돼 있거나 그 비중이 매우 적습니다. 케이팝 산업을 바라보는 우리와 타자의 시선 자체가 얼마나 단순화되고 도식화돼 있는지 이 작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케데헌은 케이팝을 이루는 수많은 구성원 가운데 오로지 극소수의 아이돌 멤버에게만 집중합니다. 케이팝의 중심축인 팬은 소외됐죠. 게임 속 잡몹처럼 떼샷으로 처리되거나 아이돌에 반해 엉엉 우는 존재로만 그려집니다. 팬사인회 장면에서 우르르 움직이거나 복명복창처럼 외치는 장면이 압권입니다. 요즘 케이팝 아이돌의 콘서트장엔 다양한 국가와 인종의 팬이 모이지만 여기선 대개 검은 머리에 비슷비슷한 외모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스태프도 잘 안 보입니다. 케이팝의 완벽한 시청각 작품을 담당하는 작사가, 작곡가, 프로듀서를 포함한 수많은 협업자들은 이 작품에서 매니저 바비 정도를 빼면 찾기 어렵습니다. 가볍게 볼 수 있는 가족용 애니메이션이며 미국 작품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더 아쉽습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케이팝이 해외에서는 단순한 클리셰나 밈처럼 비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런 시선이 지금 케이팝을 바라보는 국내외의 관점을 꽤 적확하게 그려냈다는 점입니다. 케이팝은 근 삼십 년간 쌓아온 한국의 대표 문화산업이지만 기형적 특성도 여전합니다. 한국의 여러 산업 분야 가운데 특이하게 노동조합이 존재하지 않는 직군입니다. 돈은 저작권자나 저작인 접권자에게, 영광은 아이돌 멤버들에게 집중됩니다. 그럼 아이돌은 행복할까요? 팬을 위해, 회사를 위해란 이유로 팬소통, 콘텐츠 촬영을 비롯한 이십사 시간 감정노동에 노출돼 있습니다. 힘들지만 갈아넣자, 일, 이 등만 하면 엄청난 부와 명예를 거둘 수 있다와 같은 독한 독려가 추동하는 산업이 케이팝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이십 세기식 입시제도나 기업 문화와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거의 매년 전현직 아이돌의 안타까운 선택에 대한 소식도 들려옵니다. 팬을 위해 팬이 기다린다는 매니저의 말에 아이돌들은 휴가를 반납하기도 합니다. 팬이나 제작 참여자는 무시되는 현장입니다. 케데헌이 보여준 해외 자본의 본의 아닌 희화화에서 벗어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일단 기초적인 체질 개선부터 해야 합니다. 일 등이나 일억 뷰를 달성 못하는 조연들, 풀뿌리 문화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케데헌의 타자적 성공에 만족해선 안 됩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 투가 나온다면 우리의 소리꾼이 참여하거나 이 판에 대한 더 입체적인 이야기가 들어가면 어떨까요? 우리 가운데 숨어있는 진짜 문화 인력을 해외 플랫폼이나 제작진과 연결하는 작업도 정부나 기관 차원에서 주선할 만합니다. 물론 케이팝이 더 이상 우리만의 것은 아닙니다. International 에이앤알 시스템을 통해 수많은 해외 작곡가, 프로듀서가 케이팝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를 만든 작사가, 작곡가는 두 명의 영국인이었습니다. 외국인 멤버로 구성된 케이팝 그룹도 이젠 낯설지 않습니다. 무엇이 케이팝이냐 아니냐는 점점 덜 중요해질 것입니다. 케이팝은 국위선양의 문화자부심이지만 외국에서는 활용도 높은 밈이나 클리셰일 수 있습니다. 케데헌을 통해 우린 그 헬 게이트 앞에 당도했는지도 모릅니다. 근년에 우리는 거대 가요기획사의 임원들을 둘러싼 잡음 등 여러 이슈를 통해 케이팝 시스템의 빠른 성장 뒤 허술한 일면을 보고 있습니다. 오 세대 케이팝이 삼십 년 케이팝 역사에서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되는 열쇠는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케이팝 데몬 헌터스 밖에서 찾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케이팝 안에 있는 진짜 악령을, 그 문양을 식별하고 짚어내야 합니다. 이를테면 다음과 같은 근본적 질문에서 다시 출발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린 어디서 왔나? 우린 어디서 왔나? 한정한다는 너가 누군가가 모르고가 오늘은 나가 모르고가.